갑작스러운 메르스 여파로 침체된 관광업계의 활력을 위해 2015년 외국인 관광객 맞이의 날 사업을 추진합니다. 마포구는 중국의 중추절과 국경절, 일본의 실버위크가 있는 9, 10월 외국인 관광객 방문 성수기를 대비해 관내 외국인 관광객 환대 분위기를 확산하기 위해 마포의 대표 관광 명소인 홍대에서 친절 마포 거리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마포구는 중국의 중추절과 국경절, 일본의 실버위크가 있는 9월, 10월 외국인 관광객 방문 성수기를 대비해 지난 4일 마포의 대표 관광명소인 홍대에서 2015년 외국인 관광객 맞이의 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맞이의 날을 기념해 홍대 걷고 싶은 거리 일대 거리 배너, 현수막 등 외국인 관광객 환영 게시물을 곳곳에 설치하고 야외 무대에서는 관광객을 위한 임시관광 안내소를 운영했습니다. 또 홍대 걷고 싶은 거리 야외 무대에서는 개그맨 김성규, 현병수 진행의 마포관광 홍보 및 환대 이벤트가 펼쳐졌습니다. 친절한 마포 거리 캠페인은 개그맨 윤형빈 및 홍대 걷고 싶은 거리 상인회, 마포관광 글로벌 서포터스, 마포관광포럼, 마포구 관광안내소를 운영하는 주식회사 프리미엄 패스 인터내셔널 등과 함께하며 지역 상인 및 주민들을 대상으로 환대 서비스 실천 매뉴얼을 배부하고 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는 친절 상점 두 곳을 방문해 친절한 가게 기념 문패를 전달했습니다.
개그뿐만 아니라 모든 문화의 중심이 마포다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요즘 사실 그 메르스라든가 여러 가지 여파로 인해서 조금 침체돼 있었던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또 이번 이 거리 홍보 캠페인을 또 발판 삼아서 마포가 다시 한번 또 이 관광객이 많이 찾는 그런 곳으로 다시 한번 도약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